구독자 여러분, 요즘 가을 하늘과 어울리는 남보라색의 꽃이 줄기를 따라 층층이 달리며 예쁜 자태를 뽐내고 있으며 꽃향기에 몰려드는 수많은 벌과 나비들이 끊이지 않고 있는 식물이 있는데요. 줄기에 층층이 달리는 꽃으로 인해 어떤 이들은 층꽃나무라 부르고 있고 어떤 이들은 층꽃풀이라고 부르고 있어 나무인지 풀인지 궁금해지는데요. 그의 속내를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물다큐티비는 식물과 관련하여 재미있는 내용들을 알아보고 이야기하는 생태학습장이면서 식물 놀이터입니다. 많이 찾아주십시오. 인원 제한이 없는 공간으로 시끌벅적한 놀이터가 되길 소망해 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층꽃나무인가 층꽃풀인가 라는 주제로 이 식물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무와 풀의 구분은 겨울철에 딱딱하게 목질화가 된 줄기가 있어 매년 줄기에서 잎이 올라오는 식물이면 나무이고, 봄에 땅속에서 새싹이 올라와 연한 줄기를 가지고 당해년도 또는 다음 연도까지 살다가 죽어 없어지는 식물을 풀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인 이 식물은 목질화로 된 줄기가 있으나 겨울철이 되면 윗부분에 가지는 초본류 형태로 가지가 말라 죽고 아랫부분에서는 나무의 형태로 목질화가 되어 살아있는 형태로서 나무와 풀의 중간 형태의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름도 층꽃나무 또는 층꽃풀로 부르고 있는데요. 그러나 분류체계에서는 나무로 취급하여 아교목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그럼 층꽃나무의 생태적 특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층꽃나무는 꿀풀과의 여러해살이 목본류로 우리나라와 중국, 일본, 대만 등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남부지방 해안가나 바위지대에 많이 자라는 식물이지만 근래에 들어 꽃이 특이하고 아름다워 조경용으로 활용되면서 공원 등의 화단에서도 많이 보여지고 있는 식물입니다. 줄기가 무더기로 올라오며 자라는데 키가 삼십에서 육십 센티미터의 반목본성 식물로 겨울철에 지상으로 드러난 밑부분은 목질화되어 살아있으나 윗부분이 풀처럼 말라 죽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주 달리는 잎은 길쭉한 계란형으로 되어 있고 표면에 털이 나 있으며 가장자리에 오에서 십여 개의 둔한 톱니가 있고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의 잎자루가 달려 있습니다.
팔월부터 시월까지 줄기의 아래쪽에서부터 꽃이 피기 시작하는데 잎 겨드랑이에서 수십여 개의 꽃이 모여 둥근 꽃차례를 이루며 꽃이 피는데 처음에는 연두색 꽃봉오리가 점차 연보라빛으로 변하고 나중에는 남보라색으로 변하며 꽃은 다섯 개의 갈래 조각으로 갈라지는데 네 개는 작고 한 개는 크며 끝부분이 실처럼 갈라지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꽃받침은 종 모양으로 다섯 개로 깊게 갈라지고 꽃이 지고 난 후에도 꽃받침이 붙어 있으며 이 꽃받침은 열매가 열릴 때 열매를 감싸고 있습니다. 꽃받침 속에 들어있는 열매는 가운데에 네 개의 능선이 있는데 능선이 보이는 열매의 모양이 엘리자베스 여왕의 왕관의 모습과 유사하게 생겼다고 하며 검은색으로 익는 씨앗은 날개가 붙어 있습니다. 층꽃나무의 이름은 줄기의 마디에 계단상으로 층층이 꽃이 달린다고 하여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며 앞서 설명한 대로 층꽃 풀, 층꽃, 층층꽃 등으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꽃이 피기 전 꽃봉오리가 모여있는 둥근 꽃차례는 자수정을 수놓은 것 같은 청아한 아름다움을 뽐내며 꽃이 활짝 피면 튀어나온 수술과 갈라져 실처럼 보이는 꽃차례 등이 어울려 솜뭉치 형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꽃이 필 때 발산되는 고운 향기는 벌과 나비들이 끊이지 않고 찾아오는 밀원식물이며 특히 호랑나비가 좋아하는 꽃이라고 합니다. 보라색 꽃의 신비로움과 꽃 모양이 특이하고 아름다워 근래에 들어 화단에 많이 식재하고 있으며 절화나 꽃꽂이용으로도 많이 활용되고 있고 척박한 지역에서 잘 자라는 특성에 따라 건조한 절개지 등의 사면 복원용으로도 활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꽃의 색은 대부분 보라색 계열의 꽃이 피지만 간혹 흰색 꽃과 연분홍색 꽃도 있어 보라색과 혼합하여 심어도 멋진 경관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봄철 나온 어린 순은 나물로 먹을 수 있으며 한방에서는 난양초라는 생약명으로 다양한 약재에 사용된다고 하며 항산화와 항균에 좋은 탄닌 성분이 들어있어 기관지염, 피부노화, 부인질환, 기침감기 등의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재배하는 방법을 알아보면 종자를 채취하여 봄에 파종하면 발아가 잘 되고 재배가 쉬우며 당년에 꽃을 볼 수가 있으며 이른 봄 뿌리가 달린 가지를 분주를 하여 식재하거나 오월 하순경 줄기를 잘라 모래에 삽목을 해도 잘 된다고 합니다. 키울 때는 너무 거름기가 많은 비옥한 토양에서는 빨리 자라기 때문에 겨울철에 동해를 입어 죽을 수가 있다고 하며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거름기가 없는 척박하고 건조한 조건으로 키워야 겨울을 견디고 여러해살이로 키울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층꽃나무인가 층꽃풀인가 라는 주제로 층꽃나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목질화로 된 줄기가 있으나 겨울철이 되면 윗부분의 가지는 초화류 형태로 가지가 말라죽고 아랫부분에서는 나무의 형태로 목질화가 되어 살아있는 형태로서 나무와 풀의 중간 형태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나무이며 가을 하늘만큼이나 남보라색의 꽃이 아름답고 청아한 자수정을 연상케 하는 꽃으로 멋진 가을 풍경을 만드는 꽃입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모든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